안녕하세요, 파라순tv입니다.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 부동산 데이터 분석, 공인중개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또 모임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한 부동산 투자 시기가 횟수로는 올해가 십육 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투자한 종류도 다양해서 첫 신혼집을 십육 년 전에 경매로 낙찰받은 이후 분양권, 재개발, 재건축, 아파트 토지, 오피, 생수, 건물 투자까지 정말 다양하게 부동산 투자로는 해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기간 중에 리먼브라더스 경제위기, 코로나, 현재의 경제위기 등 두세 번의 경제위기에도 꿋꿋이 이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강의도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공동투자에서 소송까지도 가보기도 하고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의 인간군상, 강사별 호불호 같은 내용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최근에는 잘 알기 어려운 비주거형 부동산 가령 토지, 건물, 상가 데이터 분석뿐만 아니라 사 개월 정도 공부를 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딴 경험도 있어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부동산 종합 선물 세트 같이 경험을 공유할 사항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올릴 영상을 접하시게 되면 진입장벽이 있으신 부동산에 쉽게 접근이 가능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시려면 꼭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 연락하고 싶거나 제안하고 싶은 게 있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